네, 일주일 만에 오셨는데 어쨌든 주무시다가 발차는 건 없어지셨고 왼쪽 발바닥 그리고 증상들은 완벽하게 좋아지셨는데 오른쪽 여기 발바닥에 있으면 앞쪽 4분의 1, 네, 여기 바깥쪽.
그러면 거의 없어졌어요. 예, 예, 예. 발바닥만 뭐 4분의 1 그만큼만. 예, 그쪽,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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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쪽, 예, 예,
네, 이런 경우 눌러서요. 이렇게 가느다란 역류가 존재하고 있고, 자, 다시 정면 보시기 발등 정면 위쪽에 1mm 정도 되는 정맥에 눌러서요.
예,
이렇게 놓았을 경우에 이렇게 역류가 아래쪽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발만 따끔할게요. 네, 잘 참으셨습니다. 네. 오른쪽 두 개가 합류하고 계속해서 위쪽 방향으로 이렇게 약이 흘러 들어가면 이제 역류의 근원까지 약들이 찾아서 올라가서 혈관을 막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발목 복숭아뼈 위쪽을 돌아서 올라가는 정맥이 발 쪽으로 역류를 하면 발 앞쪽 4분의 1 국소적인 발바닥의 저림감 어떻게 되는지 한번 경과를 좀 지켜보겠습니다.
네, 예,
역류가 있는 곳에 증상이 있다. 이게 저희들의 모토입니다. 저렇게 하얀색 바늘의 팁이 혈관 안에 거치되면 이렇게 피는 이렇게 타겟선 정맥으로 약이 들어가게 되고요. 발등 복숭아뼈 위쪽을 따라서 역류하던 루트 쪽으로 이렇게 약이 찾아서 들어갑니다. 자, 아까 오른쪽 발 앞쪽 4분의 1 지릿한 거 오시기 전까지 있었잖아요.
예, 네.
지금 주사 치료가 어떠세요?
아, 하고 나와서 지금 지리한 감각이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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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확실히 바로 없어졌어요? 네. 굳이 뭐 안 없어졌는데 없어졌다고 진짜.
<laughs> 아니, 아닙니다.